아, 자, 원래 오늘은 정기 컨텐츠를 올리는 날은 아닌데요. 어, 밀알 청소년 캠프에 왔던 청소년들이 했던 많은 질문들 중에 조금 소소한 재미있는 질문들이 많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것들을 한 번에 모아서 총 정리해서 제가 답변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러 가지 소소한 질문들이 있었는데요. 그 중에 한 일곱 가지 정도만 추려서 제가 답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뭐였냐면요. 목사님 노래를 배우신 건가요? 원래부터 잘하셨나요? 성악하셨나요? 이런 질문들이 <laughs> 생각보다 많았습니다. 아, 참 조금 민망한데요. 제가 노래를 그렇게 잘 부르거나 그러진 않거든요. 노래를 배운 적은 객관적으로 없습니다. 근데 노래를 많이 좋아했고 노래를 부르는 것을 좋아해서 들으면서 많이 들으면서 많이 불렀어요. 그러다 보니까 노래를 조금, 예, 조금 잘 부르게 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두 번째로 많았던 질문이 제가 이번 밀알 캠프 설교 때 제 자동차 얘기를 조금 했거든요. 조그만한 경차인데요. 그래서 그 자동차를 언제 파실 거예요? 언제 바꾸실 건가요? 이렇게 말했는 이런 질문들이 있었는데 모르겠습니다. 아직은 팔 생각이 없고요. 차가 잘 굴러가니까 잘 굴러갈 때까지는 잘 타볼 생각입니다. 세 번째로 참 이 질문이 매년 많이 있습니다. 어릴 적 목사님 하시기 전 목사님의 꿈은 뭐였나요? 이 질문 참 많이 나오는데요. 어릴 때 저의 꿈은 일단 처음엔 노래를 조금 부른다고 생각해서 가수 해볼까? 아니면은 그 개그맨 해볼까? 그러니까 어쨌든 전체적으로는 약간 무대에 서는 연예인을 좀 해볼까? 네, 이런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너무 비웃지 마세요. 어, 네 번째로 목사님은 처음 어떻게 하나님을 믿게 되었나요? 이 질문도 많이 받는데요. 저는 어, 어머니가 먼저 신앙이 있으셨고요. 그래서 저에게 많이 이제 신앙을 전수해 주려고 노력하셨는데 아시죠? 아, 다 거부하잖아요. 다 거부했었다가 군대에서 혼자서 성경책을 좀 읽다가, 군대 가면 좀 사람이 진지해져요. 생각이 좀 많아지고, 그래서 군대에서 혼자서 성경을 읽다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. 어, 다섯 번째 질문인데, 목사님은 왜 목사님이 되셨냐고 많이 물으셨습니다.
이것도 진짜 대답하기 어렵습니다. 제가 목사님이 되고 싶어서 목사님이 된 건 아니거든요. 근데 이유를 생각해보면 딱 한 가지였어요. 그게 뭐냐면 설교가 하고 싶었습니다. 신학 공부를 하기 전에도 되게 불경스러운 생각을 많이 했어요. 앉아서 이렇게 설교를 들을 때 목사님이 앞에서 설교를 이렇게 하고 있으면 불경스러운 생각을 했어요. 뭐냐면, 아, 나 같으면 저렇게 말 안 하고 이렇게 말해 볼 텐데. 그래서 저도 모르게 내가 강단에 서서 설교하는 꿈을 꾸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설교가 저는 가장 하고 싶었어요. 그래서 설교하고 싶어서 목사 안수를 받은 사람입니다. 여섯 번째, 햄 최 몇이에요? 제가 이거 무슨 말인지 몰라서 다른 학생들한테 물어봤더니 햄버거 최대 몇 개나 먹을 수 있냐는 <laughs> 질문인데 모르겠어요. 그렇게 많이 안 먹어봐서 잘 모르겠는데 제가 덩치가 커서 그렇게 적게 먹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해서 이 질문을 하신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지금은 모르겠는데 한참 많이 먹을 시절, 많이 먹을 시절 엠사의 불고기 버거를 한 열다섯 개? 예, 열다섯 개까지 한번 먹어본 적은 있습니다. 지금은 절대 그렇게 먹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좋아하는 노래나 찬양이 있냐라고 질문해 주셨습니다. 이것도 많이 질문해 주셨는데 좋아하는 노래, 일반 노래 중에는 그 폴킴 씨 있죠? 폴킴 씨의 모든 날 모든 순간, 저희 아내가 또 좋아해서 제가 조, 요즘 많이 좋아하고 있는 노래인데, 기본적으로는 제가 김범수 씨 노래를 객관적으로 가수 중에는 많이 좋아하고 있고요. 찬양은 이게 뭘 좋아하냐고 하면 진짜 너무 많아요. 너무 많아서 꼭 이거다 아, 라고는 못하는데 요즘은 주를 더 알수록 그 찬양을 많이 좋아해서 흥얼흥얼 어, 거리고 있습니다. 또 소진영 씨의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, 그 노래도 굉장히 마음에 많이 와닿아서 많이 듣고 있습니다. 자, 이상 밀알 캠프 때 나왔던 소소한 질문들에 대한 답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